안녕하세요. 사랑스러운 유진이TV의 유진입니다. 처음으로 올려보는 상품 리뷰가 아닐까 합니다. 빙어 낚시를 가기 위해서 빙어 낚싯대를 구입해 보았는데요. 예전에 한번 빙어 낚시를 갔을 때는 견지대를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빙어 낚싯대 종류는 견지대부터 저렴한 1만원대, 그리고 가격대 높은 전동 릴까지 있는데요. 저는 빙어의 손맛을 느끼기 위해서 수동 릴을 골라보았습니다. 비록 빙어 낚시이긴 하나 겨울철 최고의 낚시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빙어 낚싯대는 다이와크리스티아 빙어 21 낚싯대와 다이와크리스티아 타나헌터 릴입니다. 낚싯대와 릴 모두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좀 화이트 조합에 반해서 저는 화이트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그럼 릴부터 구경해 볼게요. 저도 아직 써보기 전이라서 조금 꼼꼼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타나헌터 릴은 청주 엠피싱에 방문해서 2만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무게는 60g 정도, 생각보다 되게 가볍고 장난감 같은 사이즈입니다. 조금 빙어 낚시에만 최적화된 제품인 것 같긴 해요. 2만원대 릴인데 옆에 보시면 수심 카운터도 있어요. 정말 초보자에게는 이 수심 카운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빙어 낚시는 빙어가 입질을 하는 수심층을 잘 맞춰서 하는 것이 그날의 빙어 낚시의 성공을 좌우하기 때문에 수심 카운터는 매우 중요합니다. 스풀 가운데 동그란 파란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 본체와 스풀이 분리가 됩니다. 릴은 매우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시 소리나게 껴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보통 라인은 낚시점에서 라인 구매 후 감아달라 하시는 게 초보자들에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릴에 보시면 옆쪽에 프리가 스톱이 적혀져 있는데요. 프리에 놓고 봉들을 달면 자연스럽게 풀려 내려갑니다. 그리고 프리에 있을 때는 풀리기도 하고 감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역회전이 안되고 감기만 하겠다 하시면 스톱에 놓고 감아주시면 됩니다. 스톱에 놓고 감게 되면은 이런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나서 굉장히 감성적이면서도 시끄럽습니다. 볼수록 장난감 같이 귀엽습니다. 크리스티나 다나헌터 릴 이었고요. 이번엔 낚싯대를 얘기해 볼게요. 낚싯대도 똑같이 다이와크리스티아 빙어 21이에요. 이거는 평택 털보낚시 방문해서 4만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당연히 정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크기만큼 엄청 가볍고 되게 전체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가벼워서 빙어가 아닌 좀 큰 물고기가 물리면 이렇게 좀 딸려가 버릴 것 같은 정도의 무게, 정말 그 정도로 가벼운 무게고요. 자, 맨날 낚싯대를 이렇게 보통 쭉쭉 뽑아서 늘려 쓴 낚싯대만 사용했는데 이 크리스티아 빙어 낚싯대 같은 경우는 여기 위쪽에 코르크 마개 같은 마개를 살살 돌려서 열어주면은 안쪽에서 이렇게 초리대가 나옵니다. 초리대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거꾸로 이렇게 꽂아서 고정을 해주고 여기 릴시트에다가 릴시트를 열어서 릴을 고정해 주시면 끝! 너무 간단하죠? 초보자도 어린이도 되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빙어 낚싯대인 것 같아요. 다시 뺄 때도 릴시트를 열어서 빼면 간단하게 분리가 되고요. 빙어 낚시대 같은 경우는 초리대가 너무 뻣뻣하지 않아야 빙어의 입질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낭창낭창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낚싯대를 접을 때도 똑같이 안쪽에 조심스럽게 껴서 넣어주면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1월 초에 빙어 낚시에 가서 직접 사용해보고 직접 사용한 후기도 한번 올려볼게요. 조만간 이 빙어 낚싯대를 가지고 빙어 감성 낚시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